결국 왔군. 아, 집이 왜 이렇게 좁아. 뭐 그럼 나가던지. 아니야, 괜찮은 것 같아. 야, 얘들아, 티비 좀 봐.
속보입니다. 도시에 악당이 나타났습니다. 그럼 자료화면 보시죠.
어, 쟤 내 세계 악당인데. 쟤도 문을 열고 넘어왔나봐. 그럼 문도 저기 있겠네. 오, 이 세계는 닌자가 없나봐. 뭐야, 무기를 왜 버려? 항복해도 문제야? 아니, 그건 아닌데. 아니, 우린 쫄따구라고. 근데 숫자로도 밀리는데 어떻게 싸워. 이제 돌아갈 수 있겠네. 짧지만 고마웠어. 그럼 이제 잘 가.